네, 안녕하세요. 프리형입니다. 네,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차량을 구매했던 그 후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. 이제 제가 구매했던 차량과 함께 이제 멜버른에서 타즈매니아로 이제 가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멜버른에서 타즈매니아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첫 번째 한 가지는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이제 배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. 특히나 이제 차량이 있으신 분들이나 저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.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배를 꼭 타야만 하는 부분이고요. 이제 스피릿 오브 타즈매니아라는 그 회사가 있어요. 거기서 이제 배를 운영하는 건데, 이제 구글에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웹사이트를 쉽게 이제 저희가 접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온라인상으로 쉽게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. 예약하실 때는 이제 인원, 날짜, 시간, 그리고 혹시 차량이 있으신지 없으신지, 그리고 혹시나 뭐 캐빈이 필요한가 아니면 기본적인 그냥 시트가 필요한가, 이런 추가적인 부분도 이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간단하게 예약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차량이 혹시나 있으신 분들은 이제 차량 넘버나 reg number를 또 등록을 하셔야 되는 이제 필요성이 있습니다. 이렇게 예약을 하시고 나서 이제 배를 타러 가시면 되는데요. 배 혹시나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메일상에서도 이제 답변을 받을 수가 있어요. 1시간 전에는 꼭 와라 해서 탑승 준비를 해라 라고 말하는데, 저는 1시간 반 전에 갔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차량이 엄청 줄을 많이 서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차량을 가지고 계시고 탑승하시려는 분들은 최소한 2시간에서 1시간 반 전에는 오셔서 좀 여유있게 탑승 드리는 것을 좀 권유드리고 싶고요. 혹시 차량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막 타이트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유있게 오시면 1시간 전에 또는 30분 전에도 충분히 탑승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게 탑승을 하시면 되시는데요. 특히나 이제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차가 왜 이렇게 delay가 되는지를 좀 느끼실 수 있어요. 왜냐면은 탑승 전에 이제 차량 내부에 있는 혹시나 반입 금지 물건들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.
그래서 반입 금지 물건이나 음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조금 썩을 수 있는, 좀 상할 수 있는 음식들을 많이 이제 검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과일이나 해산물 같은 경우를 많이 이제 검사를 하고 물어보기도 했고요. 막 그렇게 막 타이트하게 검사를 하진 않아요. 하지만은 물어보고 트렁크나 이제 내부를 이제 육안으로 확인합니다. 그래서 막 캐리어 열어본다거나 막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에 차에서도 이제 바나나를 이제 압수를 당했는데요. 이제 압수를 당하기 전에 아까워서 그 할아버지가 하나를 먹고 이제 반납을 하더라고요. 이런 것처럼 이제 과일 같은 경우나 해산물 이런 거 좀 엄격하게 좀 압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점 좀 주의하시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탑승을 완료해서 자기 자리에 앉아서 이제 휴식을 취해서 뭐 한 10시간 정도 되는 시간을 보내셔도 되는데, 또 지루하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하지만은 그 내부가 아주 크기 때문에 오락실, 영화관, 그리고 펍, 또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도 여러 군데 있어서 좀 자유롭게 좀 view를 좋은 자리에서 감상하면서 또 10시간 동안 지루하지 않게 또 보낼 수 있는 그런 배가 아닌가 싶습니다. 뭐 예약 방법부터 해서 이제 탑승해서 이제 타즈매니아까지 약 10시간의 시간에 걸쳐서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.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혹시나 예약을 하셨는데 변경을 하셔야 되거나 또는 이제 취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저도 이제 변경을 약 2번 정도를 했던 상황이라서 좀 자세히 알고 있는데, 혹시나 계획을 세워가지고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원하는 날짜에 이제 자리가 있을 경우에 그 날짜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. 혹시나 자리는 있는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그 날짜마다 이제 배 가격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날이 더 비싸다 하면은 돈을 더 내야 되고, 혹시나 더 낮다 하면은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날짜를 홈페이지 잘 확인을 하시고 변경을 하시면 되고, 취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취소도 가능하신데, 취소는 이제 날짜별로 며칠 전에, 하루 전에 이렇게 해서 그 환불 금액이 달라집니다. 제가 시도했을 때는 이틀 전에 환불 취소를 하려고 했는데 반값이 줄었어요. 그래서 제가 낸 금액에 반값만 돌려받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저는 변경을 선택을 했거든요. 저는 이제 변경을 2주 뒤로 선택을 했다가 다시 앞으로 당겼어요. 왜냐면은 그 전에는 그 날짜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변경만 해놓고 다시 그 날짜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운이 좋게도 이제 갑자기 누군가 캔슬을 해서 그 자리로 다시 옮겼던 적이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조금은 계획을 변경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계획을 세우실 때 이런 점도 좀 생각하시고 하시면 더 좋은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혹시나 이제 부족한 설명이 있으시거나 좀 추가로 필요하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로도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